안녕하세요. 행복한 개인주의자로 사는 방법의 저자 김미애입니다. 한 주 잘 지내셨어요? 오늘은 세 번째로, 세 번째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게 됐습니다. 그리고 오늘 드디어 저의 책을 보여드릴 수가 있게 됐습니다. 저하고 닮았나요? <laughs> 전문가분들의 손길을 통하고 나니까 아, 제가 많이 예뻐지더라고요. <laughs> 아, 그래서 이번 세 번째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께 정말 제 책을 보여드릴 수가 있고요. 아, 그동안 어, 지금 팔월 삼십일부터 이제 시판이 되기 시작했으니까 한 일주일 남짓 됐는데, 아, 첫 책이고 그러다 보니까 솔직히 많이 어, 조바심도 나고 걱정도 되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의외로 많은 분들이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주고 계셔서 제가 조금 안도를 하게 됐고요. 어, 그리고 언론사에서도 저의 신간 안내 보도자료를 내주셔서 <laughs> 마음이 많이 위안이 됩니다. 구월 칠일자로 에너지경제신문에서 제 책을 신간 안내 해주셨고요. 그리고 구월 팔일 어제죠. 어제는 전자신문에서도 어, 제 책을 신간으로 안내를 해주셔서 너무 어, 마음이 뿌듯하고 그리고 어, 뭔가 용기를 갖는 그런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도 어, 저의 영상을 함께 보시면서 어, 같이 공감을 많이 해주시기 위해서는 제 책을 한 번 정도 읽어주시기를 부탁을 드릴게요. 이게 영상이 제한된 시간이고 너무 길게 많은 이야기를 담을 수가 없다 보니까 책에 있는 내용을 다 여러분께 전달을 해드리는 데는 좀 한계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가능하면 저의 책을 한번 읽어주시고 그리고 같이 이야기를 나눠주셨으면 하는 작가로서의 바람이 좀 있습니다. 오늘은 어, 일 장 이 꼭지하고 삼 꼭지를 한꺼번에 묶어서 여러분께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장 이 꼭지는 자신의 한계는 자신의 생각이 결정한다 라고 하는 내용으로 어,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일 장 삼 꼭지는 나를 호구로 만든 건 나 자신이었다 라고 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어, 우선 일 장 이 꼭지 자신의 한계는 자신의 생각이 결정한다 라는 내용으로 여러분과 이야기를 시작을 해볼게요. 어, 제가 다니는 스포츠센터 문에 어, 심권호 선수가 한 말이라고 하면서 이런 말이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
내가 선을 긋는 그 순간 한계는 결정된다. 그래서 심권호 선수가 왜, 왜 저런 말을 했을까? 라고 해서 한번 자료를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심, 심권호 선수의 정말 너무 힘든, 그리고 너무, 어, 넘을 수밖에 없었던 자신의 한계를 자신이 깼던 사례를 어, 담고 있는 내용들이 인터넷에 많이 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어, 심권호 선수는 원래 레슬링 사십팔 킬로그램 최경량급 체급에서 어, 선수 활동을 하고 있었는데요. 어, 그 사십팔 킬로그램급으로 많은 메달을 어, 따고 그런 활동을 활발하게 하고 있었는 중이었는데 사십팔 킬로그램 체급이 없어진 겁니다. 레슬링계에서. 그래서 심권호 선수는 운동을 접어야 하나 하는 어떤 한계를 느낀 거예요. 그렇지만 그는 오십사 킬로그램급에 다시 도전을 합니다. 그거는, 어, 레슬링 선수에게는, 어, 뼈를 깎는 고통이기도 하지만 거의 죽음을 각오하는 그런 사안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심권호 선수가 사십팔 킬로그램급에서 오십사 킬로그램급에 도전을 하면서 자신에게 했던 말이 내가 선을 긋는 그 순간 한계는 결정된다 라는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심권호 선수는 세계 레슬링계에서 유일하게 두 체급 그랜드슬램을 달성한 선수로 남아있다고 해요. 가수가, 어, 연인과 헤어지는 슬픈 노래, 이별의 노래 이런 것들을 부르면 정말 본인의 일상에서도 그런 일이 발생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탤런트나 영화배우도 슬픈 연기, 우울한 연기, 그런 연기를 하게 되면 그 사람들의 앞날에도, 그 사람의 정말 현실에서도 그런 슬픈 일, 우울한 일들이 계속 나타나는 그런 현상이 정말 발생한다고 해요. 그런 예를 보더라도, 어, 사람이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내가 어떤 생각으로, 어, 내 생을 만들어 가느냐에 따라서 그 앞 삶의 모습이 달라지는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음, 가끔 어려운 일이 닥쳤을 때, 그리고 어, 나 저 일은 하기 힘들 것 같아 라고 하는 좀 자신 없는 어떤 상황이 발생을 했을 때, 아우, 내가 저걸 어떻게 해. 어, 저거는 나는 못할 것 같아. 아우, 난 포기 라고 하는 마음가짐을 갖는 순간에 그 일은 정말 내가 할 수 없는 일이 되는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심지어는 정말 심약한, 정말 나약한 마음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아, 내가 그렇지 뭐. 뭐 저걸 내가 어떻게 하겠어. 에이, 그냥 남들이 하게 그냥 두지 뭐. 이렇게 저 스스로를 아예 그냥 내동댕이 쳐버리는 그런 어처구니 없는 일들을 나 스스로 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주변에서 만약에 네가 그 일을 어떻게 하냐? 해본 적도 없으면서 아니 그냥 포기해 라는 말을 나에게 하게 되면 아마 그 저 포기 못하게 될걸요. 그런데 대부분의 어떤 난관이 발-, 발생했을 때, 힘든 상황이 나에게 닥쳤을 때 그 한계를 결정하고 아, 못하겠어 라고 하는 어떤, 음, 상한을 만들어주는 거는 남이 아니라 결국은 저 자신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했을 때, 하지 못했을 때, 어, 원망의 소리를 남에게 돌리고 환경에 돌리고 세상에 돌리고 하게 되는 게, 어, 사람의 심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어, 일 장 이 꼭지에 자신의 한계는 자신의 생각이 결정한다 라고 하는 부분을 다룬 것도 역시 그 내용입니다. 저 스스로가 미리 지레 짐작에 지레 겁먹고 포기하고 내려놓고 그렇게 했던 일들이, 어, 눈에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책을 쓰면서 자신의 한계는 자신의 생각이 결정한다라고 하는 어떤 꼭지를 별도로 배정을 해, 해 두었던 듯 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일 장 삼 꼭지 나를 호구로 만든 건 나 자신이었다 라고 하는 내용으로, 어, 두 번째 이야기를, 어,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건 어떤 내용이냐면요. 음, 제가 직장 생활을 할 때 정말 제가 보기에 아, 정말 개인주의를 넘어서 되게 이기적이다. 아, 저 사람 정말 너무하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들 정도의 굉장히 당찬 여직원과 저의 사례를 비교해 보면서 와, 나 진짜 바보였구나. 진짜 호구였구나 하는 생각이 느껴져서 이 내용을 썼었는데요. 제가 직장을 다닐 때 한 여직원이 있었어요. 어, 그때만 해도 이게 좀 오래전 이야기이긴 한데 제 사회생활 초창기에 그때는 사실 회식을 빠진다라고 하는 생각은 음, 많이 못했었습니다. 요즘에는 그런 문화가 많이 없어지기도 했고 회식 문화 자체가 많이 없어지긴 했지만 예전에 제가 사회생활을 하는 초창기에는 그렇지 않았던 것 같아요. 회식을 빠진다는 것은 굉장히 특별한 일, 정말 이거는 바꿀 수 없는 일인 경우가 아니고는 회식에 빠지는 일은 정말 조직생활을 뭐 하지 않겠다 <laughs> 라고까지 간주될 만큼 조금 빡빡했던 그런 상황이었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그런 시기에 제 옆에 동료가 회식을 어, 자기 임의로 참석하고 빠지고를 결정을 하는 거예요. 어, 일을 다 끝내고 이제 부서장이 어, 오늘은 끝나고 술 한잔 하고 갑시다. 맥주 한잔 하고 목 축이고 으쌰으쌰 같이 의기투합 한번 하고 갑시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이 여직원은 죄송합니다. 저는 음, 먼저 가도록 하겠습니다. 한 잔씩 하고 오세요. 이러고 가는 거예요. 근데 이제 여직원이 둘인데 한 사람이 그렇게 가버리면 저마저, <laughs> 저마저 갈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물론 집에 가서 얼른 쉬고 싶고 맥주 한잔 하는 거 이거 별로 이렇게 내키지도 않고 그런데 전 한 번도 그 회식에서 그 모임에서 빠져본 적이 없어요. 그리고 어, 그 여직원들에게는 직장에서 어, 연차, 아, 그 당시에는 월차도 있었는데요. 연차, 월차 외에 어, 생리휴가라고 하는 휴가를 하루 정도 더 주는 규정을 만들어 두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그 눈치를 보느라고 다들 연월차도 다 쓰지를 못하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런데 그 여직원은 연월차는 당연히 알아서 쓰고요. 그리고 남들이 차마 입에도 올리지 못하는 생리휴가까지 다 찾아서 쓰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정말 그 여직원이 대단하다 싶기도 했지만 한편으로는 아, 뭐 무슨 저런 사람이 있나, 아, 조직 생활을 자기만 하나? 그런 생각을 하게끔 만드는 캐릭터였었어요. 그래서 저 자신도 부럽긴 했지만 아유 나는 저렇게까지는 못해 <laughs> 이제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제가 일도 계속 해야 하고 회식에도 늘 참석해야 하고 야근할 때도 군말 없이 늘 함께 했고 그러다가 그게 계속 누적이 되니까 몸에 무리가 온 겁니다. 그래서 결국 병가를 내고 일주일간 자리를 비워야 하는 그런 일이 발생을 했었어요. 어, 그리고 일주일간 좀 힘든 시간을 보내고 사무실로 돌아왔는데 저는 직원들이 격려해 줄 줄 알았어요. 그리고 아, 고생했다 위로해 줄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저에게 돌아온 직원들의 반응은 어, 자기 컨디션도 자기가 조절 못할 만큼 그렇게 아마추어적으로 직장 생활을 하면 어떡하느냐, 그런 말이 저에게 돌아온 겁니다. 어, 그 순간에 그 배신감? 어, 뭐라고 해야 되나요? 그 나를 향한 그 사람들이 정말 이해하지 못할 그 시선들이 저는 정말 너무 서운했거든요. 오히려 <laughs> 반면에 제, 저를 빗대서 비교를 한 게 그 저의 동료였었어요. 그 동료처럼 아, 자신이 힘들면 휴가도 내고 그리고 몸이 힘들면 일찍 일찍 퇴근하고 그러면서 컨디션을 조절을 했어야지, 이렇게 긴 시간 동안 공백을 만들어 버리면 다른 사람들이 얼마나 힘드냐고, 이렇게 업무에 지장을 초래하면 되겠느냐고. 오히려 저에게 돌아오는 거는 그런 힐난과 비난이었어요.
뭐 저는 그걸 경험하면서 와, 내가 정말 바보였구나. 와, 내가 이 소리 들으려고 그렇게 모든 것을 참아가면서 일을 했나? 그런 저 스스로, 스스로에 대한 자책의 감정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글을 쓴 게 어, 나를 호구로 만든 건 나 자신이었다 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어, 여러분도 지금 뭐 친구들의 모임이라던가 혹은 뭐 동호회 모임, 여러 가지 모임이 있을 수 있는데요. 그 모임에서 어, 나와 생각이 다른 경우에 아, 그 대의를 위해서 내가 희생을 해야지, 내가 맞춰야지 하는 생각은 하지 않으셨으면 해요. 처음에는 그게 그들에게 어, 좋아 보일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굉장히 적응력이 높은 사람, 그리고 뭐 우호적인 사람, 호의적인 사람, 그런 평가가 일부 저에게 전해질 수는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그건 그 조직원들, 그 모임 사람들에게는 좋은 일이 될지 모르겠지만 그것을 참고 있는, 참아낸 저 자신에 대해서는 아무런 이득이 되지 않는 일이더라고요. 어, 제가 어느 책에서 읽은 건데요. 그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는 사람들의 공통적인 특징이 있다고 합니다. 그 공통적인 특징은 다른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일에 관심이 없는 것이라고 해요. 남들이 나를 사랑하거나 말거나 나는 관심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공통적으로 또 하는 행동이 자기 자신을 매우 사랑한다는 겁니다. 자기 자신이 자기 자신을 사랑해주고 어, 자존감을 높여주고 할 때 오히려 주위 사람들도 그 사람을 더 사랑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모임이나 집단 생활에서 그 모임이나 집단 생활의 방향성을 맞추기 위해서, 그 조직이 나아가는 방향과 맞추기 위해서 저, 저 스스로 원하는 것을 전부 내려놓는 일은 어, 너무 큰 희생을 치르는 일인 것 같아요. 그러다가 어, 제가 한 만큼에 대한 어떤 반대급부적인 인정이나 사랑이나 관심이 저에게 오지 않을 때, 그때의 그 배신감은 아무도 모르는 저만 갖게 되는 정말 억울하고 서운한 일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조직에서 그 조직을 맞추기 위해서 자신을 희생하는 일은 더 이상 하지 않으시길, 행복한 개인주의자로 사시기를 권장을 합니다.
어, 오늘은 일 장 이 꼭지 자신의 한계는 자신의 생각이 결정한다 하고, 그리고 일 장 삼 꼭지 나를 호구로 만든 건 나 자신이었다 라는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과 이야기를 나눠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일 장 사 꼭지를 가지고 여러분하고 다시 이야기를 나눌게요. 좋아요와 구독, 댓글 오늘도 놓치지 말고 꼭 기억해 주시고요. 다음 일 장 사 꼭지로 다시 만날게요. 책은 꼭 읽어주세요. 그래야 제가 말씀드리지 못하는 부분까지 여러분과 같이 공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